안녕하십니까, 정재훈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사일 장전 시황입니다. 어, 전날 미국 시장은 하락으로 좀 마무리가 되는 <clears throat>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 <clears throat> 다우지수가 삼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고요. 에스앤피 오백은 이 점 구삼 퍼센트, 나스닥은 영 점 이칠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삼 점 삼육 퍼센트 반등으로 좀 마무리가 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 어, 어제 부분들을 좀 보게 되면, 어, 밀려 내려왔던 부분들, 그러니까 장 시작하기 전에 이 양적 완화 규모를 기준에 칠천억 달러였었어요. 그 부분들을 무한대로 좀 끌고 가겠다. 어, 양적 완화에 대한 부분들의 한도를 무제한으로 끌고 가겠다라는 그런 소식이 좀 전해졌었어요. 그러면서 시장은 급반등이 좀 나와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만, 여기에서, 어, 흐름들이 안 좋아졌던 부분들은 재정부양책에 대한 부분들이 있었어요. 재정부양책이 한번 좀 부결이 됐었죠. 그 부분들을 다시 표결을 좀 진행을 했었는데, 어, 요번 두 번째에서도 부결이 좀 됐습니다. 그러한 부분들 모습들을 좀 보이면서 미국 시장은 밀려 내려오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 어, 일단 뭐, 어, 민주당과 공화당 이 부분들에 있어서 뭐 합의는 진행이 될 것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음, 민주당 쪽 같은 경우는 백악관이 좀 제시했었던, 어, 그런 방안 중에 근로자들에 있어서의 보호나, 어, 기업 쪽에 있어서 통제, 이 부분들에 있어서 좀 이견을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어, 일단 부결이 된 그런 상황들인데요. 이 부분들은 타협을 아마 협상을 해서, 어, 하루 이틀 사이엔 다시 통과가 되-, 좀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어, 어찌됐든 이러한 부분들을 무제한 양적 완화를 하고 있고 재정부양책도 나오고 있고 그러면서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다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 있어서, 어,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게 된다라면 시장에 있어서의 불안감이 좀 상당히 많은 그런 상황들이에요. 이게 지금 이 이슈가, 어, 어떻게, 그러니까 얼마만큼의 확산이 될 건지 이 부분들을 모르는 상황이에요. 지금 상황에. 그렇기 때문에 불안감과 공포심이 커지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에 따라서 어, 매도를 진행을 해서 현금을 쥐고 있는 이게 좀 더 낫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좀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시장의 한편으로는 지수에 대한 부분들이 뭐 어디까지 빠질 것이다, 뭐 추가적으로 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주가가 더 밀려 내려올 거다라는 이 불안감이 좀 팽배한, 음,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항상 시장이 급락이 나왔을 때에는, 급락이 나올 때에는 추가적으로 어디까지 더 밀릴 것이다 라고 보는 보수적인 그런 시각으로 보는 사람들이 많고요. 그리고 상승을 하는 구간들에 있어서는 추가적으로 긍정적인 그런 발언들을 좀 많이 하죠. 그러한 부분들 때문에 어, 심리적인 요인이 좀 상당히 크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시장의 흐름들, 나스닥 시장, 뭐 지-, 미국 시장의 지수들을 좀 보게 된다라면 많이 빠졌어요. 많이 빠져나가고 난 이후에 하나, 둘, 셋으로 빠진 그런 상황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지금 혼조세 박스권적으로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인데, 여기에서 반등이 좀 강하게 나오기 위해서는 필요한 부분들은 치료제예요. 치료제가 만약에 등장을 하게 된다라면 이 부분들은 마무리가 좀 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올 거예요. 그 부분들을 좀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고요. 일단 가격적인 조정이나 이런 부분들은 많이 나왔어요. 다만 이제 하나, 둘, 셋으로 빠져있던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반등이 나오고 나서 이렇게 이중바닥형의 모습들이 나와줄지 아니면 저점을 훼손했다가 다시 올라갈지 이 부분들은 좀 더 추이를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한국 시장의 어, 주가 추이나 이런 부분들을 보게 되면 어제도 시장이 좀 많이 밀려 내려왔었어요. 많이 시장이 밀려 내려온 그런 상황들이었었기 때문에 어, 반등 시도는 계속적으로 좀 나오지 않을까. 즉 위아래로 흔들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상당히 많지 않나라고 좀 판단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리하게 뭐 집중적으로 뭐 순매수를 하거나 그럴 전략은 좋진 않다라고 좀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어제 기준으로 해서 놓고 봤을 때 코스피 시장에 어, 코스피 시장의 피비알은 영 점 육 배예요. 영 점 육 배 수준까지 떨어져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피비알 기준으로 영 점 육 배대까지 떨어졌었어요. 어, 십구 일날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이게 영 점 오구 배였었죠. 사실 가보지 못했던 길이에요. 가보지 못했던 길을 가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 하락이 변동성이 컸던 이런 부분들도 <clears throat> 처음 겪는 그런 부분들이 아닌가라고 좀 판단이 되는데, 사실 너무 많이 빠졌어요. 이 빠지게 된 부분들은 실적에 대한 저하죠. 본질적인 부분들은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이에요.
이 부분들 때문에 주가는 미리 선반영을 좀 받은 상황이고, 여기에서 이제 얼마만큼의 회복을 해주느냐, 이 부분들이 관건이 아닌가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주식, 주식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좀 많을 거예요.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주식을 보유하고 있지 않나라고 좀 판단이 되는데, 지금은 반등기까지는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반등기까지는 좀 기다리는 그런 전략이 좀 좋을 것 같고, 지수가 밀려 내려오고 난 이후엔 기술적인 반등 타이밍이 좀 진행이 될 겁니다. 기술적인 반등 타이밍이 좀 진행이 되게 된다라면 일부 매도를 했다가 다시 뭐 재매수를 하는 그런 전략, 트레이딩적인 그런 부분들이 된다라면 이렇게 좀 진행을 하는 부분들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지 않다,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이 좀 우량한 주식이다, 그렇게 판단이 된다라면 어, 길게 긴 관점으로 좀 보는 그런 전략이 좀 좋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돼요. 이 이슈가 지속적으로 진행되지는 않을 거예요. 지속적으로 진행된 부분들은 아니기 때문에 밀려 내려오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한없이 빠지는 그런 부분들보다도 반등 타이밍이 나와 줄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반등 타이밍이 나와 줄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 이 반등의 폭은 치료제의 등장이나 이런 부분들을 보게 된다라면 제법 좀 나올 수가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비관적인 시각으로 볼 필요성은 없지 않나라고 좀 판단이 되거든요. 그 이유는 지금 시장 자체가, 지금 시장 자체가 너무 급락이 나왔던 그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상당히 좀 공포심에 사로잡혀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공포심에 사로잡혀 있는 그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clears throat> 멘탈이 깨지죠. 주식은 기법 싸움이 아니라 심리가 우선이라고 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심리가 우선인 그런 상황들입니다. 과거에, 과거의 주가의 흐름들을 보고 역사적인 그런 부분들을 봐도 <clears throat> 주가가 급락이 나오게 되면 그 이상 회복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현재 시중의 유동성이 엄청나게 풀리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유동성이 풀리고 있는 상황이고, 이게 지금 어, 잠재, 잠재되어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 지금 시장의 표면에 떠오르는 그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뭐 코로나에 대한 부분들, 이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게 지금 시장을 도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거든요. 그죠? 그러면 이 부분들이 해소될 수 있는 거는 치료제예요. 치료제가 나오게 된다면 이 이슈는 일단 끝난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 그 향후에는 이 시중에 있는 유동성, 이 부분들로 인해서 시장은 다시 상승기에 오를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게 언제 될지는 모르겠어요. 뭐 리포트나 이런 부분들 보고서를 봐도 삼월 말이나 사월 달 정도에는 빠르면 어, 치료제 부분들이 좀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들도 좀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추이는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 이제 일 분기가 거의 다 마무리됐어요. 이 분기 시작은 저는 반등장으로 좀 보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반등장으로 좀 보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어, 지금의 시장의 흐름들은 그래도 조금 더, 어, 일 분기 때나 이때보다는 조금 더 괜찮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시장에 있어서 우려감을 갖지는 말고 일단 뭐 반등에 포커스를 맞춘 그런 전략이 좀 좋지 않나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 지금 보게 되면 지수는 다 밀려 내려왔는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일단 반등이 좀 나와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IT 쪽 섹터에 있어서의 어 먼저 치고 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니까 그 부분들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삼성전자 부분들을 좀 말씀을 좀 드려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삼성전자에 대한 부분들은 지금 이 사만 이천삼백 원 이 자리대에 저점을 찍어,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반등 시도가 좀 나와, 나오는 그런 모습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오만 원 요 이하 권역대, 지금 이 오만 원짜리 대를 말씀을 좀 드렸던 요 부분들이 <clears throat> 지수 기준으로 보게 되면 피비알 영 점 팔 배대란 말이에요. 이 이하 권역으로는 빠지진 않을 거다라고 좀 예상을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만 원 이하 권역에서 분할 매수를 하는 거는 괜찮다. 그 부분들은 전 여전히, 어, 유-, 맞는 그 여전히 제 시황과는 맞아요. 다만 이제, 어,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거나 일정한 부분들에 있어서 일정한 부분들에 있어서 비중이 들어가 있는 그런 상황들이라면 밀린다고 해서 무작정 계속 매수를 하는 전략은 좋지는 않아요. 왜냐면 자금에 있어서의 고갈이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일정한 부분들에 있어서 들어갔다라면 나머지 부분들은 확인을 하고 난 이후에 그리고 나서 매수를 해도 좋다라는 그런 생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는 좋으나 밀려 내려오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게 된다라면 좀 더 관망을 하면서 보는 전략이 좋다. 확인을 하고 매수를 하는 게 좋다라는 게 저의 판단이에요. 그 부분도 왜 그러냐면 기술적인 흐름들을 무시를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이 자리 때는 <clears throat> 지지를 하지 해주지 않겠느냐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는데, 깨고 내려왔어요. 근데 만약에 이 자리대를, 요 자리대를 깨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이게 된다면, 지금 요 자리대에 지지를 해주고 있는데 이게 깨져버리게 된다라면 이 자리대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지금 보게 되면 물론 요 자리대 지지라인이 하나가 더 있는 그런 상황들이지만, 요 사만 원 초반에 지지라인이 하나가 더 있는 상황이지만 이 자리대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지금 보면. 그렇기 때문에 설마 이 자리대까지 밀릴까? 이 부분들 설마가 좀 사람 잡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들, 일정한 부분들의 매수를 했다라면 나머지 부분들은 바닥을 확인을 한 그런 모습을 보고 그리고 나서 추가 매수를 들어가자는 의미니까 그 부분들 좀 기억을 하시고요. 시장이 힘들어도 어, 다시 올라갈 겁니다. 다시 올라갈 거니까 그 부분들을 꼭 기억을 하시고 힘든 시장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고요. 어, 다시 좋은 날이 올 겁니다. 시간이 해결해 준다라는 거 그 부분들을 좀 기억을 하시고요. 오늘도 성공 투자 하시고 저는 내일 장세시황에 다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투자하십시오.